고동현, 네가 혼성오비탈 어? 해달랬는데 결석해갖고 영상 남기는 거야. 요거는 공유에 대한 비공유 전자쌍의 개수를 세는 뭐 그런 문제이고, 하진이가 필요하다 해갖고 한 번씩 다시 해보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화학 결합 중에 공유 결합이라는 것을 배워본 적이 있는데, 그죠? 수소 원자 두 개가 무한히 멀게 있다가 가까이 다가오면서 이런 에너지, 거리에 따른 에너지의 결합을 볼 때, 당신도 이거 한다며, 한다며, 보자고, 그지?
네. 네. 네.
거리에 따른 에너지를 볼 때 에너지가 낮아진, 예, 이 점에서 뭐가 형성돼? 수소의 공유 결합이 형성돼라고 하고, 이때 거리 R0가 뭡니까 하면 수소 원자들 간의 핵간거리 R0, 즉 원자 반지름의 2배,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지? 그래서 수소였다면 이게 74 피코미터였는데 결국엔 이게 74 피코미터라는 것은 수소의 공유 결합 반지름은 얼마 된다? 2분의 74, 37 피코미터라고 쓸 수 있어.
네네.
물론 반데르발스 반지름은 약 50 또는 52 피코미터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공유 결합을 했을 때 좀 더 핵간거리가 가까워지면서 결합을 하게 되는 이 얘기는 우리가 화학원에도 소개가 됐던 거예요. 그지? 그렇다면 우리가 sp3 혼성 오비탈이라고 표현하는 놈이에요. sp3 혼성 오비탈. 도대체 뭡니 하는 거예요. 일단 CH4 메테인이라는 것은 분명히 존재하는 분자입니다. 그지? 근데 탄소라는 놈을 생각해보면 탄소, 원자번호 6번 탄소예요. 이 탄소의 오비탈 배치라면 1s에 2개, 2s에 2개, 2p에 2개인 이게 탄소의 뭐다? 오비탈 배치예요. 1s에 뭐 up down, 2s에 뭐 up down, 2p 하는데 2p, xy, up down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렇다면 지금처럼 수소가 공유 결합했다 했을 때 내가 전자 한 개 내주고 너도 전자 하나 내달라, 서로 원자가 전자를 공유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수소의 가지는 공유, 수소 가지는 이것들이 서로 뭐하게 달라붙으면 되는 거 아니야. 물론 이게 하나는 처음에는 up spin이었지만 down spin 되고 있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수소가 몇 개까지만 달라붙을 수 있지?
두 개까지 달라붙을 수 있잖아. 이미 오비탈에 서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라면 수소 원자가 두 개가 달라붙는 이런 분자가 존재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CH4 수소 원자 몇 개 달라붙어 있나? 네 개 달라붙어 있는, 탄소 원자 하나에 네 개 달라붙어 있는 이런 분자가 존재한단 말입니다. 이해됐어요? 그럼 도대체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요놈이 원자 번호 6번 탄소 바닥 상태였다면 이렇게 써볼게요. 여기 있는 전자가 이쪽으로 올라가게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이거는 탄소의 뭐다? 들뜬 상태다라는 표시가 되는 거예요. 아니, 왜 안정한 원자 상태가 아니라 들뜬 상태를 만듭니까? 화학결합의 목적이 뭐라고 했다고? 이건 사실 니도 배워서 알겠잖아. 결합의 목적.
화학결합 안정해지기 위해.
그치. 그냥 원자 혼자 독단적인 것보다는 뭐하다? 결합을 통해서 에너지가 낮아질 수 있다면, 좀 더 안정해질 수 있다면 그 길을 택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뜨는데 뭔 놈의 안정이야 하는데, 이렇게 들뜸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수소 원자가 이제 두 개가 아니라 여기에 수소 원자 하나 더, 이쪽에 수소 원자 하나 더 이렇게 달라붙을 수 있겠다는 거예요.
네 개.
이해됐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수소 원자 몇 개?
네 개.
탄소 원자당 네 개가 달라붙어 있게. 즉 조금 들떴지만은 추가적인 공유결합을 통해서 훨씬 더 내려갈 수 있다면 뭐 할 수 있다? 그 결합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선생님, 그런데 sp3 혼성 오비탈은 무엇입니까? S는 요거, 예, 여기 있는 2s 말하는 겁니다. P, 예, 여기 있는 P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근데 이거 왜요? 우리가 CH4 메테인의 분자 구조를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네.
그지? 이때 어떤 놈들의 결합각도도 다 109.5도예요.
5도. 네.
어떤 놈들 결합각도도 다 109.5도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끊어내느냐, 여기에 있는 놈에 대해서 이쪽에 있는 놈을 끊어내느냐, 끊는데 필요한 에너지는 뭐하다? 똑같아요. 이게 위쪽 방이니까 결합 에너지가 좀 작고 아래쪽 방이니까 결합 에너지가 더 크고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하나 뗀 뒤에 다음에 떼는 이 뜻은 아니에요. 뭔 뜻이냐 알겠어요?
아, 네.
하나 뗀 뒤에 다음에 떼는 건 아니에요. 하나 뗀 뒤에 다음에 떼는 때는 에너지 차이가 조금 나요.
나죠. 네.
알겠어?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두 개의 분자를 놓고 한 놈은 윗대가리 치고 한 놈은 아랫대가리 치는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때 필요한 에너지가 뭐하다? 똑같아요. 다시 말하자면 결합이 뭐하대? 동등해요 하는 거예요. 탄소 이렇게 우리가 오비탈 배치했는데 이거 에너지 레벨을 나타내면 1s에 2개, 2s에 up down, 2p에 up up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거 하나가 뭐 하면서 들떴다 할 때 이 두 개가 에너지 레벨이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이 사이에 어떤 에너지 레벨로 sp3 혼성 오비탈로 결합 4개가 동등한, 결합 4개가 동등한 이 전자 4개가 결합 4개가 다 동등하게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소 원자 4개하고 동등하게 결합하더라는 거죠. 탄소를 구성하는 두 번째 전자 껍질에 있는, 즉 우리가 원자가 전자라 불러주는 이놈들이 결합을 할 때는 원자 혼자 독단적으로 할 때는 S와 P가 에너지 준위의 차이가 났었는데, 이해됐어?
네.
결합을 하려고 하니까 이놈들이 서로 혼성화되면서 뭐하다? 같은 에너지 레벨을 나타내는 S와 P 사이의 적당한 가운데, 완벽한 가운데는 아니에요. 적당한 에너지로 서로 같은 에너지 준위를 내는 그런 결합을 하더라 하는 게 sp3 혼성 오비탈이 되는 겁니다. 말씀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어느 결합선을 끊든 간에 결합 에너지는 똑같고 어느 결합 각도를 측정하다 하더라도, 즉 수소, 탄소, 수소에 대해서 어느 쪽을 측정한다 하더라도 결합 각도는 서로 다 똑같게 되는, 이걸 우리는 혼성 오비탈, S와 P가 그 사이에 어떤 에너지 레벨을 가지던, 이해되시겠습니까? 원자 혼자 독단적으로 에너지 레벨을 적은 것들은 우리가 화학 정도에서도 공부가 이미 됐습니다. 중3에서 선행할 때도 가르쳤던 거잖아.
네.
이해됐어? 네. 화학 결합할 때 이 둘이 S와 P가 서로 뭐한다? 혼성화된다. 이해됐어요? S 에너지 올라가고 P 에너지 내려가면서 동등한 결합을 4개를 만들어내겠다는 게 sp3 혼성 오비탈이에요.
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뭐도 있을까? sp3 혼성 오비탈 말고도 뭐가 있을까?
2.
그치, sp2 혼성 오비탈이 있어요. 이 sp2 혼성 오비탈은 크게 두 종류로 소개할 수가 있는데요. 원자번호 5번 붕소예요. 원자번호 5번 붕소는 1s에 2개, 2s에 2개, 그리고 2p에 1개 이렇게 있었거든. 이게 어떻게 된다고? 들떠. 들떠. 근데 들떴는데 S에 있는 전자 하나와 P에 있는 전자 두 개가 따로따로가 아니라 요 사이에 sp2 혼성 오비탈로 이 전자 세 개가 동등한 에너지 레벨을 가지는 전자 세 개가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예.
그런 뒤에 플로린 세 놈이 공유결합한다고 달라붙은다면, 흰색 어디 갔어? 플로린 세 개가 공유결합하겠다고 달라붙는 과정이 된다는 거죠. 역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BF3, octet에서 만족하지 못했던 이 BF3는 붕소의 플로린, 플로린이 역시 마찬가지 어떻게 한다고? 이 결합 각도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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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고 어느 쪽을 짜나 다 똑같은 결합 에너지가 필요하더라는 것은 요 S 따로 P 따로가 아니라 그 사이에 혼재되어 있는, 즉 S하고 P가 적절히 섞이면서 결합을 동일한 결합을 만들어주는, 이걸 우리는 sp2 혼성 오비탈이라는 이름을 쓴다고요.
근데 sp2 혼성오비탈은 이거 말고도요.
예.
탄소 간의 이중 결합을 때릴 때도 역시 소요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sp2 혼성오비탈이에요. 이해됐어? 결국엔 sp2 혼성오비탈이라는 것은 S의 전자 하나, P의 전자가 이렇게 세 개가 있었던 상황에서 탄소 하나 들뜨잖아. 들뜨잖아. 그러면서 하나 놔두고 P 하나 놔두고 P 두 개만, S 하나와 P 두 개만 각각 시그마 bonding에 참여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요? 파이 bonding에 참여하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인천 1학년들은 아직은 sigma bonding, pi bonding을 가르치지 않았죠. 이해됐어?
가르치긴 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시간이 안 나온대요.
에헤, 그렇지. 자, 그렇다면 last 하나 뭐도 있을까?
기억이 안 나요.
아, 시그마 bonding 이거예요. 우리가 화학 결합이 있다는 게 결국엔 서로 손 맞잡는 거라 생각할 수 있잖아.
네.
서로 마주보고 손 이렇게 맞잡는 게 sigma bonding. 아주 강한 결합이에요. 이거 끊기는 좀 어려워요. 그럼 pi bonding 뭡니까 하면 이렇게 해서 이쪽 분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히는 게 약한 pi bonding. 이해됐습니까?
네.
그렇게 약한 pi bonding이 잡히는데 관여하는, 그래서 이놈은 쉽게 끊어져요. 그래서 2학년 유기화학에 들어가면 요는 2중 또는 3중의 불포화 결합을 가지면 좀 더 그 결합이 쉽게 끊어지니까 쉬운 첨가 반응이, 경우에 따라서 고분자 들어가면 쉬운 첨가 중합체를 만드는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뭐도 있을까? SP 혼성 오비탈도 있어요. 이 SP 혼성 오비탈도 역시 마찬가지 두 군데에서 소요되고 있습니다. 베릴륨에 소요되겠네요.
네.
베릴륨 S하고 P를 볼 때 P의 전자가 없는 상태였는데 베릴륨이 들뜬 상태가 되면서 S하고 P하고 그리고 그 사이 중간에 어느 정도 되는 결합.
하나.
그래서 베릴륨에 수소가 공유 결합한다든지 했을 때 이 결합이 뭐하게? 서로 동일하게 결합 각도도 어차피 이렇게 되나 저렇게 되나 180도로 동일한 케이스를 만드는 게 있습니까? 그렇다면 탄소 간에 sigma bonding 하나를 하게 하면서 추가적으로 pi bonding 두 개가 있게 만드는, 이해됐습니까? 이해됐니? 그래서 원자번호 6번 탄소도 원래는 1, 2S에 두 개, 2P에 이렇게 두 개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림 이해됐어?
네.
여기 요 한 놈이 점프됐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공유 결합에 특히 sigma bonding, 강한 sigma bonding에 사용되는 결합은 sp 요것만. 그래서 적당히 가운데 정도의 결합 두 개를 공유 결합을 sigma bonding이 두 번은 있게, 한 놈은 수소한테 한 놈은 같은 탄소한테 되겠나? 나머지 이 두 놈은 약한 pi bonding에 관여하게 만드는 게 sp 혼성 오비탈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결론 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sp3 혼성 오비탈을 가질 수 있는 놈은 공유, 비공유 합해갖고 네 쌍 나오는, 알겠습니까?
네.
물론 여기서는 이제 sigma bonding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sp3 혼성 오비탈은 탄소에 이렇게 된 놈, 질소에 이렇게 된 놈, 산소에 이렇게 된 놈, 알겠습니까? 이게 sp3 혼성 오비탈이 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반면 sp2 혼성 오비탈은 붕소한테, 알겠어요? 그리고 탄소간 이중결합을 시켜줄 때, sp 혼성 오비탈은 <coughs> 베릴륨한테, 그리고 탄소간 삼중결합할 때, 알겠습니까?
네.
확장된 octet은 가르치지 인천 쪽은 안 나온다고 했는데요. 이미 우리가 수업 중에 확장된 octet을 가르친 적이 있죠. PCl5 얘는 원래 15번 E는 오비탈 배치라면 10번 네온처럼 한 뒤에 5개의 전자, 원자가 전자 5개가 원래는 어떻게 있다고? 3s에 2개, 3p에 3개 있는 이게 원자가 전자 5개입니다. 그지? 되겠나? 그래서 이놈이 PCl3를 형성한다면, PCl3를 형성한다면 공유 세 쌍에 비공유 하나만 있다면 그때는 요것처럼 P 이내에 염소 3개가 있다면 이건 sp3 혼성 오비탈이라고요. octet을 만족한다고요. 이해됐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3줄이다 보니까 아직은 전자가 없는 비어있는 3D 오비탈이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S 하나가 이쪽으로 점프하고 S 하나에 P 3개에 D 1개가 있다면 DSP3 혼성 오비탈 해갖고 결합선을 몇 개?
아. SPD.
5개를 만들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16번 황은 어떻게 될까?
황은 3s 2개, 3p에
2개. 네? 3P예요?
응.
황이요?
어, 4개지.
4개, 4개, 4개. 네.
그지? 그래서 S가 저쪽으로 또 넘어가는 과정에서 D2sp 3 혼성 오비탈을 만들면서 이랬어요.
네. 와우.
그렇게 하면 결합선 몇 개? 6개를 만들 수 있다. 근데 이거는 확장된 octet이라면서 octet을 만족하지 못하는 걸 했는데 일단 인천은 이거는 안 들어간다며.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은 놔둬요 하는 거지. 알겠어? 반면 고동현 sp3 혼성 오비탈, sp2 혼성 오비탈, sp 혼성 오비탈 공부해 놓으시고 관련된 비슷한 그게 관한 분자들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원래는 아니고 네가 원래 왔어야지. 일반 화학에. 왜냐면 이건 화토에는 안 나오는 내용이니까 일반 화학에 있는 내용과 그리고 일반 화학 문제를 카피했는데 이제 알았어. 정리해라.